자, 자, 왔어. 왔어요, 왔어. 가비가 왔어요. 가비가 왔어요. 자, 일수. 자, 자, 히트.
애기 뭔데?
만세기. 더 작아, 더 작아. 더 작아, 와. 더 작아. 자, 자, 왔어. 삼수. 오, 사이즈 그나마 좀 낫네.
이건 좀 있네.
삼수.
엉덩이 넣을까?
어? 아니, 다 방생해. 자, 왔다, 왔다.
아우, 씨, 나도 오는데.
왔어. 왔어. 쫙쫙 가자.
왜 나는 안 올라타지?
쫙쫙 가자, 쫙쫙. 쫙쫙 가자, 쫙쫙. 오이씨, 야, 야, 놓으면 어떡해. 오, 왔어. 히트. 아이고, 새끼. 네, 으아. 아, 목 묻었다, 씨. 자, 히트. 자, 자, 왔어.
어, 나는 한 마리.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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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아, 또 빠지냐? 자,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자, 자, 자. 히트. 오, 사이즈 괜찮다. 오, 히트. 아이, 바로 가네. 오우.
입질 세로라구나.
히트. 자, 왔어. 빠르간수.
아, 조금만 큰 거 있으면 많이 먹는.
왔어, 왔어. 바로 있네. 오우, 축하, 축하. 축하, 축하. 히트. 아이고, 니 조그만하게 로드를 그냥, 에기를 그냥 먹으려고. 너무 작다. <laughs> 진짜 콧물이 진짜 콧물 메추리야 이러면서 더 작아. 자, 자, 또 왔어. 히트. 빠르게. 그나마 좀 커졌네.
맞다.
왔어. 금방 나오네. 아이고. 얼른 찍고 방생.
맞다.
오, 히트. 오, 여기 와서 날아다니네. 그나마 사이즈 제일 낫다, 사이즈. 오, 잘한다.
잘한다. 경기?
잠깐, 가, 가. 아니, 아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자, 히트. 히트. 자, 히트. 아이고, 미치겠다. 자, 왔어. 아이고, 작다, 작아.
왔는데 나도 난 빠졌다.
왔다.
오, 잘 잡네.
잘 잡는다. 아우, 너무 크다. 어우, 야, 이 새끼야. 놀랬네.
방송 중이세요?
아니, 녹방. 정지 들어오고 다시
배 쪽에서는 안 나오죠?
나오죠.
저희도 아까 같은 시간대라서.
왔다.
아, 같은.
네.
끄지 마요. 나오세요.
네.
먹물 맞아요. 아우.
아이고, 좀 가라.
<laughs>
저는 배 위에서 해보려고.
아.
회사 배에 있어가지고.
와우, 또 바로 오네. 됐다. 미치겠다, 진짜. 너무 작다. 자, 왔어. 보고리 왔다. 여기 있으면 열 몇 마리 나왔어. 와, 또 왔다. 더블 히트. 더블 히트. 더블 킬. 작지? 이거보다 더 작은 것도 많아.
음료수 마셨어? 나 게토레이 사왔는데. 니 거까지.
나와주세요. 저 찍게요.
아니, 왜 조금 더.
<laughs> 얼른 방생해야죠. 더블 킬.
어.
당신 챔질이 좀 세졌다.
왔다.
오, 히트.
라스트만 다시 잡네.
히트.
자그마한 게, 야, 아우, 좀. 왜?
오케이. 잘 잡네. 여기서만 대여섯 마리 잡은 것 같은데.
왔다.
오. 야, 오늘 보고리 날이네. 오.
좀 크다.
오.
어. 미안해. 라면용.
그래도 방생.
자, 왔어. 내가 왔어요, 이번에는. 자, 꼬셔왔다. 히트.
보셨어?
아.
아, 이제 한번 쓰겠네.
자, 히트.
근데 고등어나 전갱이도 하면 좋은데.
그나마 사이즈 조금, 아니, 조금 되네. 야, 아, 내 손에 쐈다. 어이, 새끼. 자, 왔어. 3연타. 잘한다. 쭉쭉 나온다. 늘어나, 나온다, 늘어나. 3연타.
왔다.
오, 나도 왔어. 더블 히트. 빠졌다, 씨. <laughs> 그 소마 때문에 하는 거라니까. 너무 쭉쭉거려. 짝가는 것들이. 오늘 라이브 했으면은 이만큼 못 잡았을 거야. 정지시켜줘. 라이브 했으면 이제 여기 폭파됐겠다, 내일이면.
그러니까 방송할 때마다 그 자리 없었잖아. 갈 때마다.
고흥이고, 여수고, 완도고.
좋았어. 아, 왔다. 우리는 계속 회원들을 만나니까 얼굴을 누구라고, 누구라고.
저 조커마스터예요.
아, 저크마스터님.
어? 아, 그거 저, 아, 안녕하세요.
징징이 여기.
그쵸, 그쵸, 그쵸.
예.
아.
<laughs> 그때 고성에서 저기, 아, 저, 그, 무슨 말, 아, 저, 어디고.
예, 거기서.
예, 그쵸.
왔다.
저 밤에 여기 일하고 있잖아요.
오, 사이즈 좋다. 제일 좋다.
방송 볼 시간이 없어요.
아, 이거 뒤에 매장이요?
예.
아, 매장 하세요?
어디?
여기 매장 일해요.
아, 매장, 뒤에.
낚시? 어, 얘는 크네? 어, 라면용인데?
제일 크대요. 안 돼, 방생.
여기 테스트한다고 초저녁에
달달한 믹스. 라코야 커피 마실래? 니거 갖고 왔는데. 그럼 내가 뭐, 어?
오빠, 이거 봐봐.
왜?
왔다, 왔다, 왔다.
이거 나보고 어떡하라고?
저, 또. <laughs> 저 내 내렸다.
라코야, 어. 커피 안 먹어?
내 내렸다. 응.
내가 할게. 보고리트.
아니, 챔, 그 들어가서 오빠가 해줄 줄 알았더만은.
어, 빠졌어.
어?
뭐, 어?
와. 왜? 나 커피.
니가 챔질 안 했구만.
<laughs> 아니, 오빠가, 아니, 갑이 왔는데 오빠가 나 커피 줬잖아.
<laughs> 왔다. 어?
던지네.
아, 그거 또 잡았어. 오. 자기 저쪽으로 가라.
자존심 있지? 여기서 잡아낼 거야.
그래. 야, 왔다. 진짜 왔네. 왔어. 왔어요, 왔어. 물 흐르니까 바로 왔어요. 콩.
왔다. 가자. <laughs> 빨리 잡을까?
영상. 영상.
이제 물이 흐르니까 나오네.
히트?
어.
오, 굿잡.
아이고, 니는 더 작네.
<laughs> 11마리. 먹물 아니다.
순식간에 잡네.
Caigo no.